지금! 안녕하세요. 장스티브와 오늘 연구소 하는데 한 가지의 소식.
매트입니다. 브금!
시작하죠! 근데 이게 조금 방송하니까 좀 렉 걸리네.
저 여기에서 할게요.
네. 난 어디서 하지? 난 저기 가. 난 여기서 할게.
난 좀 바다 쪽에서 내 얼굴을 만들어야지.
그 태경 연구소처럼?
어, 태경 연구소처럼.
나는 잠들 연구소처럼.
잠들 연구소와 태경 연구소의 조합. 태경이는 그거 바다에 안 만들었죠. 그래서 조합. 제가 별명이 사람이거든요.
맨날 휘파람 불어.
왜요? 그러면 안 돼요?
아, 듣기가 힘들어. 아.
와, 방송
이제
스마트 시대예요. <laughs>
저희도 힘들게 찾았어요, 이거.
제가 가르쳐줘서.
뭐, 네가 일상브금 했는데 안 나와.
안 나오더라.
그래서 내가 그냥 내가 한번 찾아본다고 했는데 나왔었다. 함정브금도 있고요. 날아오라 주작은 아직 없고요.
그리고 으아, 이것도 있고 집게사장도 있고.
브금! 브금! 지금 브금 한번 설명하자.
네. 설명하겠습니다.
다양 이상한 거는 안 할게요. 일단 이거 다들 아시죠?
좀 크게 하자.
다들 아시죠? 다음 노래. 이건 런입니다.
네.
매트님이 하시는데 끊었어요. 이거 집게리야.
집게리야.
다음은
이번 역은
제가 아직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이다. 잠시만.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laughs> 아, 진짜 웃겨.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자, 이거.
장난꾸러기.
그리고 이거 비코님 방송 보다 보면 나와요. 그리고 엔딩 노래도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엔딩 노래 하나 있어. 이거였나? 아, 이거 아닌데? 이거.
뭐.
이거. 이거 비콘님 나중에 끝났대, 이거.
근데 저는 몰라요.
전 알아요.
전 아무것도 몰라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노래.
크리퍼에게 복수를.
Creeper.
요.
Oh man. So we back
일단 일상 브금으로. 아, 잠깐. 핫!
으아! 다이아 찾고 용암에 빠졌을 때.
이건 죽었을 때. 하면 되고요. 일단 일상 브금 다시 시작하죠.
뚜루두루.
자, 이상으로 장스티브의 브금 설명충이었습니다.
뭐지? 뭐죠? 뭐죠? 괜히 이렇게. 다 부숴요. 심장. 제가 브금 찾자고 그래서 그래요.
나는 브금을 한번 찾아봤는데 안 나와. 그래서 우리가 하던 마크가 조금 기억나서 마크 보고 했는데 바로 나오네요. 이제 브금 찾을까 뭔가 상쾌해.
좀 뭔가 상쾌하다.
스트레스도 풀리고.
자, 근데 오늘 뭐 하냐면요. 저희 실험실을 만들고 있어요.
거의 연구소.
연구소. 여기에서 막 할 수 있으면 모드 방송도 하고요.
못하고요.
할 수 있으면이라고 했잖아. 왜 그래. 아, 너무 좋아.
레드카펫.
네가 레드니까? 설마 이 파일이 날아가면 아!
안 날라가.
<laughs>
그거 다시 살면 되지.
아니면 내가 모르고 죽어서 다른 데로 스폰하면 으아!
근데 의아설보다네. 뭐 진짜 시즌 2에서
<laughs> 네, 시즌 2 망했습니다.
끝나요, 시즌 아니야?
아니야. 죽으면 돼.
나 근데 어떻게 들어가, 씨. 아, 나 그냥 알아서 찾아볼게.
뭐를? 아니, 너도 죽으면 돼.
아, 나 템 진짜 좋은 거 맡기고 왔는데. 안 돼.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
아니야. 난 찾게.
알았어, 너만 찾아.
나는 고급스럽게 해야겠어.
그거는 고급스러운 게 아니라 지루한 거야.
이제 문도 생겼기 때문에.
난 아직 문도 못 만들었네.
나 이제 이렇게 돼 있어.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장스티브 자국. 저기 멀리 있네요. 오! 생존 1편에서랑 비슷하네. 계단이. 계단에서 막 그때 생존 1편에서 이렇게 점프맵도 했고.
아, 맞다. 맞다. 와, 시즌 2도 기억난다. 소시. <laughs> 소시.
소시. 죽은 소시.
이제 다음 부금을 하죠.
네. 그걸
다음은 평화로운 게 징징이 빨리 일하게.
뭐?
징징이 한번 집게세상 성대모사. <laughs> 아, 극혐이다.
<laughs> 아니, 목이 쉬어가지고 스폰지밥 잘 낼 수 있는데, 목이 쉬어가지고 잘 안 나네.
아, 그래? 스폰지밥.
헐. 진짜 잘 낸다.
징징아, 너 오늘 뭐 할 거야? 징징아, 징징아, 징징아.
<laughs>
<laughs> 다 웃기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징징아,
<laughs> 아니, 징징이잖아, 걔도.
아이씨.
야,
징징아, 나 뭐 할 거야? 징징아,
뭐 할 거냐고?
징징아, 이거 나무 부숴야 돼.
설명해줄게.
징징아, 나를 도와줘.
설명했어.
징징아, 징징아, 빨리 부숴.
아, 조용해봐. <laughs> 징징이야? <laughs> 죽어.
징징아, 나 뭐 할 거냐? 징징아, 징징아, 너 뭐 할 거냐? 징징. 누가 징징이다.
<laughs>
징징이를 사용을 시작한다.
저기요, 저 총은 없는데.
징징이 잘 죽어.
<laughs> 뭐야, 사라졌어.
잘 가라, 징징이.
아예 안 죽어.
너도 그냥 죽어, 징징이. 자꾸 찾아, 찾아, 징징이.
아, 안 보인다. 충전이 얼마 됐을까?
더 빨리 돼.
진짜? 됐나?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직 100%는 아니야. 근데 그렇게 빨리는 아니야. 빨리 되긴 하는데. 찡찡이야.
집게사장이 제일 쉬워.
나 지금 징징이는 좀 못하는데.
집게사장이 제일 쉬운 것 같아.
난 징징이가 제일 어렵고.
하, 징징이. <laughs> 있잖아, 징징이.
스폰지밥 지금 뭐 하는 거야? 클라리넷 부르고 있잖아.
걔는 징징이 아닌데? 징징이 소리. 하.
나 징징이는 못해, 징징. 징징아. 징, 징징. 너 왜 이렇게 징징만 거리니? 징징아. 징징, 징징, 징징.
하.
아, 브금이 너무 좋아. 상쾌.
상쾌 상쾌. 죽어.
근데 왜 이렇게 코가 막혔지?
죽어. 죽어 죽어. 야. 렉이 걸리게 해줘. 나만 렉 걸릴 것 같은데. 멀리서 소환했기 때문에 올 확률이 있어. <laughs>
나 내가 안 걸리는데.
그래? 난 어두컴컴한데.
<laughs>
징징이가 <gasps> 넘어올 것 같아. TNT로 팡.
어, 딱 끝났어. <laughs>
징징아, <laughs> 죽어주면 좋겠어. 아주 예의 있게 죽여줄게.
징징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예의 있게 죽이기.
빨리 이해하지. 징징아, 징징아.
예의 있게 죽였습니다.
빨리 만드세요.
하! 죽어. 팡. 팡. <laughs> 야, 여기까지만 해야겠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딱, 딱. 예의 있게 죽이는 법. TNT로 죽인다. 혼다. TNT, TNT, TTTTTTTTTTTTTT. 뭐야? TTTTTT TNT.
잠깐, 이거 끼야 노래 이거 타이밍인데 이것도 뭔가?
뭔가 TNT에 박자 맞는 것 같다. 느낌이. 어우, 부금 좋아. 다음 부금 해볼까? 뭐 할까? 이거 하자.
징징이를 예의 있게 죽였어.
조금 렉 걸리기 시작한다. 안 만들어? <laughs> 시험시 안
지금 예의 있게 죽이고 있잖니. <laughs>
다리가 끝이야. 이거 다리가 끝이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나 안 할래.
아니야, 아니, 지금 배터리가 없잖아. 2%밖에 없어.
<laughs>
어? 망했다. 끊겼다. 나갔다 온다. 하. 하.
아, 렉.
몽둥이. 사랑해, 몽둥이. 흥. 설마 네 연구실이 끊긴 건 아니겠지?
아니, 뭐가?
아니, 내가. 깜짝아. 깜짝아. 아니, 나 진짜 다 완성된 줄 알고 기대했었는데.
벌써 나온 거 아니야? 내가 건줄 좀 빠르게.
아니, 아까 앞에를 보니까 다
<laughs> 잠시만, 나도 한번.
저 배터리.
진짜 같다. 진짜 완성 같다. 끝.